풍수의 기운을 살리는 검의 배치. 좌청룡 우백호 검으로 지세를 지킨다. 회사의 입지, 사무실 방향 바꾸기 어렵다면 풍수의 기운으로 보완해보세요. 우리 전통에선 좌측 청룡, 우측 백호가 기운을 바로잡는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책상 좌우에 검 두 자루를 세우세요. 임인년 호랑이 2022 사인검 또는 사인도, 청룡의 해 2025 사진검 또는 사진도. 이미 한 자루 있으신 분? 나머지 한 자루는 10% 할인. 동시에 두 자루? 별도 할인 혜택 제공됩니다. 허가가 귀찮으면 진가검도 충분합니다. 흑호 사인도 금분상감 구매 시 91만원을 82만원에, 터킹에 나온 사인검 진가검 금분상감 125만원짜리 구매 시 113만원에, 사진검 동상감 가오리피 350만원을 315만원에, 사진 참사검 동상감 상어피 400만원을 360만원에. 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풍수와 정신 기운의 상징입니다.